안녕하세요. 부산환경교육센터 홍하나입니다. 인간의 과도한 화석에너지 사용은 기후변화라는 심각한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이러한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환경오염 문제가 적은 재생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이 필요한데요. 오늘은 에너지 자원 이야기, 태양광을 이용한 버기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동차 몸체, 바퀴축 두 개, 바퀴 네 개, 태양광 셀과 미니모터, 작은 기어, 큰 기어, 양면 테이프, 스티커, 빨대, 총 아홉 가지 재료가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 순서입니다. 바퀴축에 큰 기어를 끼워주세요. 큰 기어는 돌출된 부분과 납작한 부분이 있습니다. 돌출된 부분이 아래쪽으로 향하게 한 뒤 바퀴축을 바닥에 수직으로 세워 안전하게 끼워주세요. 생각보다 강한 힘이 필요하니 다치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큰 기어를 끼웠다면 납작한 부분에서 바퀴축이 이 센티미터가 남도록 만들어주세요. 빨대에 자와 펜을 사용하여 일 점 육 센티미터, 삼 점 이 센티미터, 그리고 오 센티미터를 표시한 다음 가위로 잘라주세요. 바퀴축의 짧은 쪽에 일 점 육 센티미터의 빨대를 끼운 후 바퀴를 끼워주세요. 마찬가지로 바퀴축을 수직으로 세워 끼워줍니다. 바퀴축의 반대편에 삼 점 이 센티미터의 빨대를 끼워 몸체에 끼워준 후 반대편에도 바퀴를 끼워줍니다. 이때 몸체 뒤쪽의 작은 구멍에 빨대와 함께 통과시켜야 합니다. 이번에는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겠습니다. 양면 테이프 한쪽을 제거하여 몸체에 붙여줍니다. 아직은 나머지 한쪽 면을 제거하지 마세요. 태양광 셀의 미니 모터에 작은 기어를 끼운 후 몸체 가운데의 큰 구멍에 통과시켜줍니다.
이때 큰 기어와 작은 기어가 서로 잘 맞물리는지 확인해 주세요. 이제 양면 테이프 반대쪽을 제거하여 태양광 셀을 부착합니다. 이제 앞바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퀴 하나를 바퀴축과 연결한 후 오 센티미터짜리 빨대를 끼워 몸체의 앞쪽 구멍에 끼우고 마지막 바퀴도 이전과 마찬가지로 수직으로 세워 끼워줍니다. 스티커를 분리한 후 제 위쪽의 위치를 맞춰 잘 붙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바퀴가 잘 돌아가는지 확인하면 태양광 버기카 완성입니다. 만약 차가 뒤로 움직인다면 태양광 셀에 달린 모터와 큰 기어가 제 반대쪽에 가도록 반대로 끼워주세요. 태양광 에너지를 이용한 버기카를 만들어 보았으니 다른 재생가능 에너지원은 어떤 것이 있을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에너지 자원 이야기, 태양광 버기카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